자, 이거 한번 봐봐.
몇 번 하는
필기 안 하는데.
어, 지수법칙
어디?
이 몇 번째냐?
필, 아, 필기를 안
이 네 번째 거다.
네.
그 처음에 거듭제곱에 곱셈하고, 그지? 두 번째 뭐였지?
예, 뭐가요?
괄호 해가지고 이제 전체 제곱 나오는 거 했었지?
네.
네.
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이제 나눗셈 했지?
네.
이제 요 지수법칙 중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이제 마지막이야.
오.
에이비의 n제곱하고 b분의 a의 n제곱이야. 예를 들어서 여기 밑에 여기 한번 봐봐. 여, 저 선생님 요 펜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지?
네.
자, 에이비 제곱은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야. 그리고 에이비라는 거는 A 곱하기 B 지?
네.
그 이거는 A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B인데 B하고 A를 자리를 바꿔서 교환법칙 해서 하니까, 자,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야. A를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A 제곱이 되고 B를 마찬가지 거듭제곱하면 B 제곱이 되지? 알겠냐?
네.
여 나눗셈에서도 마찬가지야.
몇 번
나눗셈에서도 똑같이 B분의 A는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야. 분모는 분모끼리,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B제곱분의 A제곱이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 이거는 괄호를 풀면 그 각각의 거듭제곱을 해주면 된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된다. 이해되냐? 자, 선생님하고 예제 사 번 이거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.
했어요. 했어요.
음. 자, 예제 사 번 보면 이거 한번 봐봐. 앞에 거하고 약간 다른 게 괄호 안에도 거듭제곱 형태로 지금 나타나져 있어.
예.
A제곱 B 세제곱에 전체 네 제곱이야.
예.
자, 이거는 앞에 했던 그대로 하면 A제곱의 네 제곱 곱하기 B 세제곱의 네 제곱이란 소리야. 이해돼 안 돼?
예.
이해되나? 칠판 보고 있지?
예.
그러면 A제곱의 네 제곱은 얼마냐? A의?
팔.
여덟 제곱이야. 곱하기 B 세제곱의 네 제곱은?
십이.
그 열두 제곱이지?
네.
그래서 간단히 적으면 A 여덟 제곱 B 열두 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.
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 번 요거도 한번 해보자. 이거도 마찬가지로 y 제곱에 다섯 제곱이지?
네.
그리고 x에
오 제곱.
다섯 제곱이지?
예.
그러면 y의 몇 제곱?
십.
Y의 열 제곱분의 x의 다섯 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.
X의 오 제곱.
알겠냐?
네.
자, 그러면 문제 오 번 한번 해보세요.
이것만 이것만 이만 이것만 하면 끝이야.
아,
자, 이거 한번 봐봐. 이거 바로 불러봐봐. 한번 어떻게 되냐?
A의 여섯 제곱, B의 여섯 제곱.
오, 잘하네. 이거 바로 이제 계산 또 되겠지?
네.
자, 요거는
X의 여섯 제곱, Y의 열두 제곱.
y의 오케이, 잘한다.
열두 제곱.
자, 그 다음 이거는
Y의 십 제곱 분의 X의 십오 제곱.
x의 십오 제곱.
십오 제곱.
오케이. 그 다음 이거는
A 세제곱분의
a 세제곱분의
B의 구 제곱.
b의 구 제곱.
구 제곱.
오, 지수법칙 거의 제대로 다 했네. 자, 이해되나?
네.